메덱스 힐링은 충북 영동의 일라이트 광산을 소유하고 일라이트 채굴에서 완제품 생산까지 완벽한 일라이트 품질을 보장합니다. 그래서 영동, 보은, 여주 세 곳의 공장을 운영합니다. 광산에서 직접 채굴한 고순도 일라이트를 영동 공장에서 분쇄, 건조하고 보은 공장에서 일라이트 파우더를 세라믹 블럭으로 만들기 위해 미분의 가루를 알갱이로 만드는 과정을 거칩니다. 스프레이 드라이어 공정을 거치면 일라이트는 아주 작은 알갱이로 만들어집니다. 이 알갱이는 프레스로 블럭을 찍어내기 좋은 상태입니다.
일라이트 100%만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약을 넣어가지고 하면은 안 되는 거죠. 네.
블럭은 1000도씨의 소성 과정을 거쳐 일라이트 세라믹의 변형을 방지합니다. 이렇게 세라믹 블럭으로 변신한 일라이트, 참 예쁘지 않나요? 이 블럭이 디자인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라믹은 여주 공장으로 이동하여 완제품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 일라이트의 온기를 전해줄 온소스를 연결하면 길었던 작업은 마무리됩니다. 일라이트의 진심인 메덱스 힐링의 노력과 정성을 담은 온열 제품, 여러분의 몸속 온기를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충북 영동의 광산을 소유하고 완제품 생산까지 모든 공정을 직접 운영하는 메덱스 힐링. 여러분의 건강 메덱스 힐링과 함께하세요.